으, 여기서 꺼내줘.
<laughs> 이제 넌 다시 말 잘 듣는 작은 장난감이 될 거야. <laughs>
이거 대체 뭐야? 나한테 무슨 짓을 하는 거야?
이런 맙소사, 아무것도 안 보여. 성공했나? 뭐야, 이거 베이비 캣냅이야?
우와, 나랑 똑같이 생겼어.
어우, 너무 귀엽지 않아? 안녕 꼬마 친구, 내가 돈 벌 수 있게 도와줄래? 아우 이런, 뭔가 안 좋은데. 으아, 이거나 저리 떨어지라고, 말썽꾸러기 녀석! 예, 내 얼굴, 잘생긴 얼굴에 상처가 났어!
하하하하하, 이 꼬마 녀석 마음에 드는데? 태어난 지 삼십 초밖에 안 된 꼬맹이가 기운이 넘쳐.
이 말썽쟁이 꼬마 괴물 녀석! 너희 녀석 내 손에 잡히기만 해봐. 아주 단단히. 안 돼! 가면 안 돼!
이제 여기에 너랑 나만 남았네. 넌 끝났어.
그렇게 둘 순 없지. 이제 서로의 입장을 이해한 것 같으니 두 시간 안에 베이비 캣냅을 데려와. 만약 실패하면
오, 안 돼. 알았어. 베이비 캣냅을 찾아올게.
빨리 가! 아기를 데려와.
어, 방금 뭐였지? 아기잖아! 어, 찾았다. 세상에 이럴 수가. 꼬마 캣냅이잖아. 울지마, 도그데이 삼촌이 너한테 나쁜 일이 생기게 놔두지 않을 거야. 내가 널 안전하게 지켜줄게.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기는 거야? 또 아기가 생겼어! 안녕, 꼬마 도그데이. 도대체 어디서 갑자기 나타난 거야? 잠깐만, 꼬마 도그데이! 그거 내 거야, 돌려줘! 이리 와, 꼬마 강아지! 난 이렇게 뛰어다니기엔 너무 늙었다고! 거기 가만히 있어, 알았지? 진정해, 진정하라고! 잡았다! 이제 됐어, 이 장난꾸러기! 우더런을 공격하는 법을 배워야겠구나. 이제 캣냅을 찾으러 가자. 분명 널 어떻게 해야 할지 알고 있을 거야. 맙소사! 불이다! 불이야! 모두 비켜! 물러서! 내가 해결할 수 있어!
어떻게 된 거지? 베이비 캣냅이 방금까지 여기 있었는데 다 잡았는데 놓치다니. 오, 아기가 저기 있다. 가서 잡아야겠어. 오, 안 돼. 거기 가만히 있어. 이런. 안녕, 꼬맹이. 길을 잃었니? 오, 무서워하지 마. 놀라게 하려던 건 아니었어. 내 이름은 허기워기야. 근데 너는 이름이 뭐니? 으악, 내 눈! 안 돼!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? 오, 이런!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맞는 건가? 저건 베이비 허기워기야! 우와, 믿을 수가 없네. 내가 이제 아빠가 된 거야. 오, 너무 귀엽다. 나도 사랑해, 꼬맹이 허기. 으악! 방금 한 말 취소! 취소할래! 아빠가 되는 건 끔찍한 일이야. 아! 이거다! 꼬마 허기! 그만하라고! 이런, 어디 있는 거야? 방금 어디로 간 거지? 아! 이거 놔! 놓으라고! 후, 고마워, 캣냅. 아빠가 되는 일이 이렇게 험난할 줄 누가 알았겠어. 꼬마 허기, 이 근처에서 베이비 캣냅 봤니? 오, 그게 방금 전까지만 해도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? 저쪽으로 간 것 같아. 저 어둡고 으스스한 복도 아래로 말이야. 아, 알았어. 이제 됐어. 우리 이제 뭘 하면 좋을까? 아, 그래. 아기들이 입에 무는 장난감 사러 가면 되겠다. 아, 내 손, 내 손! 이런 이런, 이게 누구야? 내 보살핌이 필요한 귀여운 아기잖아. 어머나, 이럴 수가. 오늘은 내 행운의 날이야. 아, 콜로 콜로. 뭐야? 콜로 콜로. 와우, 이게 가능해? 또 다른 귀여운 아기야. 와우, 게다가 이 꼬맹이는 나랑 똑같이 생겼어. 어우, 세상에. 나를 엄마라고 부르렴? 난 정말 너무 행복해. 와우, 잠깐만, 아가야. 어디 가는 거니? 흥, 그만 좀 돌아다녀. 빨리 엄마한테 돌아오지 못해? 응, 계속 뭐하는 거야? 난 네 엄마야. 넌 내가 시키는 대로 해야 돼. 이제 이리로 당장 돌아와. 어머, 내 팔! 내 팔이 다 엉켜버렸어.
너 나한테 잡히면 혼쭐 날 줄 알아, 꼬맹아? 오, 이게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오, 안 돼. 그러면 안 돼. 이번엔 나한테서 도망칠 수 없을 거야. 잠깐만 기다려. 제발 가지마. 도와줘. 날 좀 도와달라고. 뭐야? 이건 또 어디서 나온 거야? 안 돼! 레버 당기지 마! 기다려! 안 돼! 저건 너무 위험해! 잡았다! 하! 됐다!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? 그게 다칠 수도 있었다고! 빨리 가자! 이제 대표가 뭐라든 상관없어! 내가 널 여기서 나가게 해줄게! 여긴 아기한테 너무 위험하다고!
난 그렇게 생각 안 해. 네가 꼬맹이를 찾고 나면 날 배신할 줄 알았어. 계속 지켜보길 잘했군. 어디 마음껏 해보라고. 그래봤자 아무데도 못 가. <laughs> 이제 둘 다 거기 얌전히 있어. 금방 끝낼 테니까.
하! 날 풀어주는 게 좋을 거야! 내 말 들려? 베이비 캣냅의 털끝 하나라도 건드리면 맹세코!
어우, 걱정 마 캣냅. 너무 그렇게 흥분할 필요 없어. 난 이 작은 친구를 해치지 않을 거야. 그게 처음에는 우리가 만든 작은 괴물이 정말 흉물스러웠어. 하지만 좀 더 생각했지. 그리고 그들의 진가를 찾았어. 돈줄이야. 알다시피 내가 저 가스를 조금만 바꾸면 너희 괴물들을 아기 모습에 귀엽고 사랑스러운 생명체로 바꿀 수 있어. 그리고 나서 너희 모두를 비싼 가격에 팔 거야. 그럼 이만 작별 인사하자고. 잘가. 그동안 수고했어.
안 돼! 이건 좋은 생각이 아니야!
<laughs> 아, 이거 놔!
하하하하! 잡았다!
어? 누가 나 불렀어? 뭐야? 잠깐만, 하지마! 야, 내려와, 그만해! 떨어져, 이 꼬마 괴물아! 야, 저 골칫덩어리 녀석! 잠깐, 잠깐, 안 돼, 하지마! 어, 아, 아니, 아니, 안 돼!
아, 제발 누구라도 도와줘! 어? 나, 나 아직 살아있는 거야? 아, 저기! 아무도 없어? 베이비 캣냅? 이런 이런, 정말 대단한데?
아, 싫어. 그만해. 제발 그만하라고. 으아, 안 돼. 멈춰. 뭐든지 할게. 으아, 누가 저 녀석 좀 말려봐.
하하하하하.
너희들 놀이터처럼 내 공장을 쥐방울 마냥 드나드는 게 진절머리가 나!
미안해, 마미롱레그!
이 녀석들 때문에 정말 짜증나는군. 내가 너희 꼬맹이들을 거미줄로 칭칭 감지 않은 걸 다행으로 여기라고.
야, 두 눈 크게 뜨고 다녀. 잘못하면 다쳤을 수도 있잖아.
흡! 딱히 널 잡으려고 한 건 아니지만 내친 김에 분풀이 상대로 너라도 좀 혼내줘야겠는걸? 야!
흐, 고마워. 지금 너랑 웃고 떠들 시간 없어. 저 마미롱레그를 해치우게 좀 도와줘.
좋아, 기꺼이. 히야! 문이 닫혀있어.
부바, 이거 열어줄 수 있겠어?
어쩌면
내가 해볼게.
나도 도와줄게.
흐! 이번엔 니들이 이겼지만 앞으로 스마일링 크리터즈 꼬맹이들이 내 거미줄 근처에 얼씬거렸다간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.
도와줘서 고마워. 다음엔 안 도와줄 수도 있어. 으아! 으아! 안 돼! 거기서 당장 떨어져! 이쪽으로! 으아!
으아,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!
이런 통제 불능 상태야!
흐! 괴로워! 흐!
오, 이럴 수는 없어! 안 돼! 나는! 난! 내 몸이 달라진 것 같아!
나는 엄청나게 강해진 기분이야.
나는 말이야.
캣냅! 얘들아! 캣냅을 도와줘야 해! 작아지고 전기에 타기도 했어! 얘들아, 우리가 왜 도와줘야 하는데?
덩치가 커지니까 정말 기분 좋은걸?
강해지고 나니깐 기분이 상쾌해.
니들이 덩치가 커졌다고 해서 캣냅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음, 내 생각은 다른데. 오, 와, 와, 와! 진정해! 이러지 마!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잖아!
맞아, 그럴 필요 없지.
그렇지만 너무 재미있는걸?
으아! 으아! 으, 캣냅! 빨리 여기서 탈출해야 해! 이런, 완전 뻗었네! 녀석들이 도망가게 두면 안 돼!
잡으러 가자.
안 돼! 빨리 캣냅, 눈 떠봐! 일어나야 돼!
지금은 쟤들이 완전히 흥분 상태이긴 하지만 괜찮아. 어차피 저런 괴물 상태론 문을 열지 못할 거야. 맙소사! 문을 뚫고 들어왔어!
녀석들이 이쪽으로 가는 걸 똑똑히 봤어.
주변을 다 뒤져보자.
조용히! 소리 내지 마. 무슨 소리 안 들려?
안 들리는데?
전혀 안 들려. 귀는 네가 제일 크잖아. 우리가 못 들어도 너는 들을 수 있어야지.
너도 부바만큼 귓구멍이 크잖아.
음, 네 말이 맞긴 하지만 그래, 나도 아무것도 못 들었어.
아!
오, 방금 비명소리는 확실히 들었어.
아, 안녕.
아까 내가 녀석들이 이쪽으로 도망갔다고 했잖아.
캣냅, 도망쳐! 부바, 너! 너 이 녀석! 캣냅! 으아! 캣냅, 우리 빨리 도망가야 돼! 우리가 숨어있을 만한 곳을 알고 있어? 철문 안에 숨어있으면 어때? 오, 이런! 이미 시도해봤지. 나는 이 고아원을 손바닥 보듯이 알아. 저기 기어 들어갈 만한 공간이 있어. 저 녀석들은 절대로 모를 거야. 이렇게 된 건 다 네 탓이야. 꼭 거기서 비명을 질러야 했어. 대체 왜 그런 거야? 악몽을 꾸고 있었다고. 오, 그래. 이제 반대편 입장이 되어보니 그 심정을 알겠네. 정말 끔찍했어. 아니야, 그만해. 너무 세게 그러면 안 돼. 그러다가 다친다고. 녀석들을 내가 창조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고통을 덜어주고 행복하게 해주었는데도, 그리고 그들에게 사랑하는 가족을 얻게 해주었는데도 그 녀석들은 내가 괴롭혔던 순간만을 계속 떠올려. 자기들이 억울했던 순간들만 기억하면서 말이야. 이제 자신들의 덩치가 커지고 힘이 막강해지니까 오로지 나한테 복수할 생각만을 하고 있다고.
<laughs> 허튼 수작 부리지 마.
새로 얻은 힘은 절대로 포기 못해. 한번 잘 보라고.
<laughs> 우리 나가보시지. 할 수 있으면 해봐. 잠시만! 몸이 계속 커지고 있어. 안 돼! 그때 악몽에서 깨어났고 방금 겪었듯이 악몽이 실현되는 것 같아. 그럼 녀석들이 점점 더 힘이 세진다는 거야. 그들이 죽기 전엔 그 힘을 통제할 수 없을 거야. 그런 끔찍한 일이 벌어지게 둘 수는 없어.
캣냅! 안 돼! 괜찮아! 내가 꼬맹이처럼 작아졌을지라도 여전히 발톱은 있다고! 서둘러! 이쪽이야! 너무 늦기 전에 녀석들을 원래대로 되돌리는 수밖에 없어. 근데 도대체 어떻게 뒤바뀌게 된 거지? 전기 제어 장치를 만지다가 감전됐어. 그렇다면 전기가 문제를 해결할 열쇠군. 한번 시도해보자고. 어? 이건 뭐야?
<laughs> 난 너희들 소리가 다 들린다구.
이게 길을 막고 있어서 그쪽으로 못 갈 것 같아. 캣냅! 날 두고 먼저 빨리 가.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. 너 혼자 괜찮겠어? 빨리 가! 가서 친구들을 구해줘. 널 구하러 다시 올게. 좋아, 호피. 내 힘이 얼마나 센지 보여줘. 으아! 오, 나 멀쩡한데? 으악! 아니야, 싫어! 이거 놔!
하하하하, 어딜 가려고?
날 잡았을진 몰라도 캣냅은 어림없어!
그건 두고 보면 알겠지. 잠깐만, 너 지금 뭐하니? 야!
하! 미안! 호피, 난 이만 가봐야 할 것 같아.
플레이어, 넌 우릴 결코 막지 못해. 그리고 너와 꼬맹이 캣냅도 꼭 잡고 말 거야.
좋아, 홈 스위트 홈에 도착했어. 원래대로 돌려놓을 수 있는 방법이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야. 캣냅, 괜찮아? 오, 정말 다행이다. 어? 왜 그래?
집에 돌아온 걸 환영해. 네, 널 부셔버리게 가만히 좀 있어! 까불지 말라고!
이제 제대로 놀아볼까나?
우선 너부터 처리해주지.
그러고 나서 캣냅을 손봐주자.
플레이어! 전기다! 이제 기회가 왔어!
미안하지만 플레이어, 이만 끝내야겠어.
으아!
캣냅!
우리가 너무 미안해.
우릴 용서해줄래?
꿈 깨시지. 하지만 정신 바짝 차리게 도와줄게.
오늘은 여기까지야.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줘. 다음 영상에서 꼭 만나자. 안녕!